사고가 났어요. 근데 뭐 피도 안 나고 부러진 데도 없고 이러면은 근로자분도 보통 에이 좀 쉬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대표님들도 자기가 괜찮다는데 좀 쉬다가 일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만일 이렇게 다친 직원이 산재 신청을 했다. 그러면 대표님들이 뭘 하셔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태솔의 민지연변호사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우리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이 쓰러졌다 혹은 사고가 났다 이러면 대표님들 너무 당황하실 텐데요. 사고가 나면 우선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119 신고 등의 의료조치. 두 번째, 사고 현장 보존 및 증거 확보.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격자 진술 확보입니다. 많은 대표님들이 설마 우리 회사에서 누가 다치겠어? 쓰러지겠어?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은 이런 산업재해는 예고 없이 찾아오게 됩니다. 대비 없이 사고가 나게 되면 당연히 당황하게 되시는데 이런 초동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법적인 문제까지 아주 크게 달라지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죠. 즉시 119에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직원이 다쳤거나 쓰러졌을 경우에 골든타임이 매우 중요합니다. 절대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119 신고하셔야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은 쓰러지신 분이 의식이 없을 경우에는 함부로 옮기지 마시고 119를 통해서 신속하게 병원으로 후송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끔 이런 사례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작업을 하다가 기계에 이렇게 부딪힌다든지 하는 사고가 났어요. 근데 뭐 피도 안 나고 부러진 데도 없고 이러면은 근로자분도 보통 에이 좀 쉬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병원에 안 가고 좀 쉬다가 작업을 하면 되겠지. 그리고 대표님들도 자기가 괜찮다는데 좀 쉬다가 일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병원을 가는 게 지연이 돼서 결과가 안 좋게 나오잖아요. 그럼 이런 경우 다친 근로자 입장에서는 정말 돌이킬 수 없게 되는 거고요. 대표님도 법적으로 민사 손해배상 그리고 심각한 경우에는 형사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의료적인 골든타임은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다친 사람뿐만이 아니라 대표님을 위해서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두 번째는 사고 현장을 보존하고 증거를 확보해야 해요. 아니 이게 무슨 범죄 현장도 아니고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그냥 좀 어지러운 거 치우고 다시 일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모든 경우에 다 이렇게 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비교적 경미한 사고나 아니면 사업장 주변 환경과는 관계없이 질병 등으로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만약에 사업장에서 벌어진 사고 등으로 인해 가지고 근로자가 최소 중상의 상해 등을 입었을 경우에는 저는 현장 보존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로 근로자가 다쳤으면은 아마 경찰이 출동할 확률도 높고요. 만약에 임의로 이런 걸 다 치우면은 오히려 뭔가를 은폐한다는 의심을 살 수도 있으니까 꼭 유의하세요. 그리고 경미한 사고라고 보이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 어디서 사고가 났는지, 어떤 장비를 사용하다가 사고가 났는지 등 사진 및 동영상으로 남겨놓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사업장에서 사고 등이 발생한 경우에는 근로자가 산재 신청을 하거나 아니면 사고에 사업주의 과실이 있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사업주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 어떤 경위로 어떻게 사고가 났는지는 근로복지공단의 대표님들이 진술을 해야 하는 부분도 있고, 또 누구에게 어떤 과실이 있느냐 이거에 따라 가지고 과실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얼마의 배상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이것까지 다 결정이 돼요. 그래서 이러한 현장 사진 및 동영상을 확보해 놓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사업장에 사고 당시에 CCTV가 있는 경우에는 따로 저장해서 보관하는 것은 당연하겠죠. 마지막으로 목격자 진술을 확보해야 합니다. 사업장에서 사고가 나면은 혼자 근무하지 않는 이상 사고가 어떻게 났는지, 어디서 쓰러졌는지, 직전 상황은 어땠는지 이런 것들을 동료 근로자들이 보게 돼요. 이런 진술들을 초기에 받아놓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기억이 안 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그리고 객관적으로 진술을 받아놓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앞에서 CCTV가 있는 경우에는 보완이 되겠지만은 사업장이나 사무실 내부 같은 경우에 CCTV가 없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앞에서 본 것과 같이 사고 경위, 과실 여부 등을 판단하는 기초 자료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꼭 놓치지 마세요. 그럼 만일 이렇게 다친 직원이 산재 신청을 했다. 그러면 대표님들이 뭘 하셔야 할까요? 아마 근로복지공단에서 사업장에 이런 사유로 근로자가 산재 신청을 했다 이렇게 연락이 갈 거예요. 무슨 상병으로 신청했는지에 따라서 요청하는 서류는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보통 보험 가입자 의견서라는 것을 작성해서 보내달라고 해요. 만일 사고의 경우에는 어떤 경위로 재해자가 사고가 났는지 또는 쓰러졌는지, 사고를 인정하는지, 사고를 목격한 사람이 있는지, 사고와 관련된 걸 물어볼 거고, 만약에 질병인 경우에는 업무 형태, 근무 시간, 스트레스 요인 등을 물어볼 텐데 이 서류와 요청 서류 등을 근로복지공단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작성하실 때 사실관계를 중심으로 객관적으로, 그리고 모르는 부분은 모른다고 쓰셔도 절대 무방합니다. 오히려 모르는 걸 안다고 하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앞에서 확보한 자료까지 첨부해가지고 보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근로자나 사업장이나 다 사실대로 적어서 근로복지공단에 보내기는 해요. 근데 간혹 재해자가 산재 승인을 받기 위해서 조금 무리한 주장을 한다거나 아니면 사업장이 알고 있는 사실과는 다른 주장을 하는 경우가 간혹 있기도 해요. 이런 경우에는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의견서를 작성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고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하신 대로 대응하시면 근로자의 안전은 물론 대표님의 불필요한 법적 위험까지 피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것은 사고가 발생하지 않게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겠죠. 이상 법무법인 태솔 민지연 변호사였습니다.